네, 안녕하세요. 이안 원장입니다. 오늘 옴므 시술 앞두고 계신 고객님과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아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삼십 대고 그냥 직장인이고요. 두피 이런 거에 대한 좀 고민이 있어가지고 그레이시티 청주 직영점이 신뢰가 좀 되기도 하고 상담도 하는 과정에서 확신이 좀 있어서 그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.
멀리 대구에서 청주까지 와주셨는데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시죠?
한 두 시간 조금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멀리서 와주셨으니까 제가 진짜 잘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네, 더욱 들고요. 고민하고 계신 부위가 어떻게 되실까요?
머리 숱이 좀 많지는 않은 편이고 옆모습이라든지 좀 이마 라인 그런 부분에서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게 제일 컸죠.
전체 시술로 일곱 번의 시술을 받기로 결정을 하셨고요. 탈모 때문에 실생활에서 겪었던 불편하신 점이 뭐 있으셨을까요?
젊은 나이다 보니까 이제 머리도 좀 시원시원하게 넘기고 싶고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음. 그런 거가 잘 못하는 이제 그런 불편함이 있죠.
스타일링을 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데 그게 어렵다.
그쵸, 그쵸.
이제 오늘부터 시술을 진행하면서 제가 한번 또 최선을 다해서 고민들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이렇게 시술 다 마치신 소감은 좀 어떠세요?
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저 결과물로 봤을 땐 참 좋았다. 헤어라인이나 이마 뭐 이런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 넓다고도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스타일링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가장 하려고 그레이시티를 방문한 이유였죠. 그게
좀 불편하셨던 것들이 해결이 된 것 같으세요? 어떠세요?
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럽게 결과물이 나와가지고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
주변 분들의 반응도 좀 궁금한데.
말을 일부러 안 해봤고 안 해보기도 했고 이게 얼마나 자연스러운지를 한번 좀 시험에 테스트 해보고자 했는데 아직은 전혀 뭐 그냥 저 머리 잘라주시는 미용사분 정도만 이제 후반부 가서 좀 알아보시더라고요.
네. 네. 음.
그만큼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.
말 안 하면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뭔가 좀 더 잘생겨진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지? 약간 이런 반응이 네, 좀 있으실 것 같고, 지금 총 일곱 번 받으셨는데 어느 정도 받았을 때부터 약간 눈에 이렇게 변화가 보이기 시작?
또 한 중반, 중반부 정도 한 삼, 사 회차 들어가면서부터는 제가 봐도 조금씩 달라진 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
음. 네.
그 이후로 회차를 거듭할수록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다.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이 두피 문신이 그냥 단순히 궁금하거나 아니면 또 진짜로 고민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 받아보신 입장으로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선은 저도 사실 고민을 굉장히 적지 않은 기간 동안 했는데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일단 방, 그레이시티 청주점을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간 해왔던 결과물이나 이런 거를 또 대표님이랑 상의를 해, 하면서 좀 상담을 받아보면 뭐 본인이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항상 <laughs> 끝나는 시간이 최근 들어서 계속 밤이었잖아요.
맞아요.
네. 서로 이렇게 저도 그렇고 뭐 고객님도 그렇고 서로 이제 고생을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물이 참 잘 나와서 저도 만족스럽고 고객님도 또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네, 제 마음도 너무 홀가분하네요 지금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되게 멋져지셨어요. 원래도 근데 되게 멋지신 분인데 제가 되게 탐나하는 얼굴형을 갖고 계시거든요. 네, 제가 얼굴이 좀 동그래가지고 진짜 멋져지신 만큼 고객님의 인생에도 앞으로 멋진 일들이 가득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